자, 수능특강 수학 일, 자, 오 단원 레벨 삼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볼게요. 자, <clears throat> 자, 첫째 항이 마이너스 십이, 공차가 D인 등차수열 에이엔이 있는데, 어, 지금 에이엘과 에이엠이 같아지는 순간이 절대값을 취할 때 같아지는 순간이 있다네요. 근데 이게 아마 부호는 무조건 다를 거야. 왜냐면 공차가 D라 그랬고 D가 지금 자연수거든. 그러면은 첫째 항이 음수였는데 그럼 계속 값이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 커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에이엘과 에이엠이 정확하게 똑같은 값을 가지는 순간은 없을 거라고. 그 부호가 반대인 순간이 오겠죠. 부호가 반대인 순간이. 자, 그 다음에 어, D랑 L이랑 M을 뭐 싹 다 찾아갖고 뭐 순서쌍 개수 구하라는데요. 여러분 이거 자연수라는 조건 보고서는 마음 먹어야 돼요. 어, 노가다 할 생각해야 돼요. 노가다. 자, 일단은 저, 저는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D가 양수이기 때문에요. 어, D가 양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L이랑 M이 있는데 L이 더 작아요. 그러면은 에이엘이 음수가 되죠. 에이엠이 양수가 되고요. 왜냐면은 어, 첫째 항 음수에서 공차를 D씩 계속 더해 나갈 텐데 이 둘이 같아지는 방법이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인데 얘가 절대값 때문에 마이너스 부호가 달리면서 같아지는 경우밖에 없다는 얘기지. 자, 그러므로 이 식은요, 우리가 마이너스 에이엘은 에이엠이랑 같다 해서요, 여기서 이제 우리 에이엘과 에이엘 플러스 에이엠은 영이다 까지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래갖고 일반항을 한번 써볼게요. 어, 자, 요거 보면요, 에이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십이에서 L 빼기 일 개를 공차 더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마이너스 십이에다가요 M 빼기 일 개죠. 어, 요마만큼을 딱 더해줬을 때 영이 나온다는 얘기거든. 자, 이 식을 정리해주면요, 자, M 플러스 L 빼기 이에 D는 이십사가 나옵니다. 이십사. 자, 그러면 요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일단 우리는 적극적으로 M, L, D가 자연수라는 조건을 사용해야 되거든. 어, 지금 곱해서 이십사다. 일단 처음엔 이렇게 해봤지. 그러니까 이십사를 다 분해를 해요. 소인수 분해. 그래갖고 모든 케이스를 따지는데 어, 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laughs> 어, 너무 많아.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자, 양변은 이제 D가 양수기 때문에 양변 D로 나누고요. 이를 더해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다고. M 플러스 L 어, d분의 이십사 플러스 이 맞나요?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이래 놓고서 어, 이제 d가 뭐면 되는 거예요? d가. 이제 d가 이십사의 배, 약수면 되는 거죠. 이제 d가 이십사의 약수면 되니까 뭐 d가 일일 때, 이제 d가 이일 때, d가 삼일 때, d가 사일 때. 그래서 노가다를 했죠. d가 육일 때, 어, d가 팔일 때, d가 십이일 때, d가 이십사일 때. 자, 여러분 이게 수학 문제 풀 때 뭐 어떤 문제를 풀든 다 똑같지만 특히 수열 파트에서는 어, 노가다 하면서 규칙 판단하는 거에 대해서 어, 뭐 무서워하거나 뭐 그러면 안 돼요. 예. 학습 목표가 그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얘가 m 플러스 이제 l이 어, 이십육이 되거든. 그러면 근데 지금 l이랑 m이 대소공기가 정해져 있잖아. 무조건 m이 더 큰 값이어야 돼. 그러면 얘가 뭐 이십오, 일부터 해갖고 십사, 십이까지 되겠죠. 그러니까 점점점점점 이렇게 해갖고 해서 개수가 열두 개가 나와요, 여기서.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하면은 얘가 열, 아, 여기서 여섯 개 나오고요. 네 개, 세 개, 두 개, 두 개, 예, 한 개, 한 개 이렇게 나오더라고. 그래서 서른한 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하겠습니다. 첫째 항이 마이너스 삼십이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 에이엔. 내 합을 에스엔이라고 한다 그랬는데, 어, 근데 마찬가지 일 번 문제랑 비슷한데요. 또 D가 자연수 조건 줬고요. 엘엠도 자연수 조건 줬네요. 자, 해놓고, 음, 근데 이거는 좀 우리가 배경 지식을 좀 알고 갑시다. 자, 등차 수열은요, 얘가 A 플러스 이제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써지는데, n에 대해서 내림차순 쓰면은 dn A 빼기 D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얘는요, 공차가 영이 아니라면, 공차가 영이 아니라면 에이엔은 무조건 n에 대한 일 차식이 써져요. 자, 그 다음에요, 에스엔 같은 경우에는 자, 이분의 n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되죠. 자, 얘도요, 내림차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내림차순 정리하면은 이분의 어, 여기가 dn 곱해서 나가면요, dn제곱이 되고요. 플러스 이에이 빼기 d의 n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에스엔은요, 일단은 이 차식이 나와요. 어, 배경 지식. 자, 에스엔은요, 공차가 영이 아니라면 n에 대한 이 차식이 나오고요.
그리고 상수항이 없어요. 상수항이 영이에요. 상수항은 영. 그리고 공차가 아, 영이 아닐 때예요. 이차항의 계수가 요거 보시면 이차항의 계수가 뭐가 돼요? 이분의 d가 되죠. 이분의 d. 갖고 요 내용을 좀 정립하고 가면은 문제 풀 때 좀 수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지금 에스엔이 방금 이 차, n에 대한 이 차식이다 라는 걸 설명을 했는데요. 이 절대값 취한 결과가 세 개가 같다. 그리고 L이랑 L 플러스 칠이랑 M은요, 우리가 수열을 함수처럼 볼 수가 있거든. 자, 한, 뭐 에스엔에다가 N에다가 L을 대입하고 N에다가 L 플러스 칠을 대입하고 N에다가 M을 대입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이 차 함수의 함수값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고. 이 차 함수의 함수값. 근데 이 차 함수의 함수값은 같을 경우가 뭐 위로 볼록이든 아래로 볼록이든 상수함수를 쭉 그어보면 함수값이 같은 경우는요, 두 개밖에 없어. 그런데 절대값을 취해서 같아졌다 라는 건 이거는 절대값이 큰 역할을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마 이런 상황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등차수를 아까 얘기했는데 어, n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했을 때 상수항이 없다 그랬죠? 상수항이 없다는 얘기는 영 콤마 영 지나죠. 에스엔 그래프 그리면. 그래서 뭐 이렇게 그려지거나 에스엔이 이렇게 그려지거나 할 것 같아. 근데 지금 그린 거는 위로 볼록일지 아래로 볼록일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아까 이분의 d가 이차항의 계수였잖아요. 이분의 d가 음수면은 요게 그려질 거고, 이분의 d가 양수면은 얘가 그려질 거라고. 음, 그렇구나. 자, 그런데 이게 별로 안 중요해. 왜냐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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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선생님 헛소리 했네요. 예, 지금 d가 자연수라 그랬네. 예, d가 자연수니까 확정이네요. 예. 이거 확정이네요. 이거 아래로 볼록 확정이네. 근데 음, 절대값을 취하면은 이렇게 그려진다고. 이렇게. 지금 바로 얘가 뭐예요? y는 절대값 에스엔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사실은 지금 선생님이 쭉 이어서 그리긴 했지만 어, 이거 이어서 그리면 안 되죠. 사실은. 점 찍어야지. 왜? 요 함수로 보면 요 n이 바로 정의역인 건데, 정의역이 이게 어, 정의역이 여기에 이제 정의역의 원소들이 이제 들어갈 건데 자연수밖에 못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정의역이 자연수예요, 자연수. 그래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런 그래프가 안 나오고요. 점 대입해갖고 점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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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찍혀야 됩니다. 어, 근데 뭐, 자, 귀찮으니까 이렇게 갑시다. 어, 근데 이게 함수값 세 개 같다라는 거는요, 상수함수를 싹 그렸을 때 교점이 세 개가 나오는 상황을 의미하는 거고요. 지금 m이 L 플러스 칠보다 크대요. 그리고 L 플러스 칠은 L보다 크잖아. 그럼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여기가 L이 되고 여기가 L 플러스 칠이 되고 여기가 M이 된다는 얘기죠. 자, 요런 상황인 걸 밝혔어요. 그리고 자, 선생님 계속 얘기하는 건데 어, 이차 함수를 준다. 이차 함수를 주면 이거는 무조건 대칭성 쓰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가 영이에요, 여러분. 그 요만큼이 L이잖아. 자, 여기가 어떻게 돼요, 그러면? 여기도 L이니까 지금 요 위치가 잡혀. 요 X축과 교점. 여기 위치가요, 이엘 플러스 칠이죠. 자, 이렇게 잡힙니다. 자, 해서 일단 세팅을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자, 한번 함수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이제. 자, 에스엔은요, 어, 이분의, 자, 첫째 항을 줬어요, 문제에서. 자, n 마이너스 육십 플러스, 자, n 마이너스 일 디인데, 자, 얘를요, 지금 얘가 지금 이 그래프잖아, 지금 이 그래프. 어, 영 지나고요, 이엘 플러스 칠 지나죠, 지금. 근데 이것도 인수분해를 해보시면, 자, 이거 dn 하면은 얘가 이분의, 음, 쭉 쓰자. 이분의 dn 플러스 n 빼기 d분의 d 플러스 육십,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더라고. 예, 맞죠? 예. 자, 그러면 여기서 뭐라, 뭐를 알 수가 있냐면요. 이게 뭐라는 얘기예요? 얘가. 얘가 바로 이엘 플러스 칠이랑 같다는 얘기죠. 자, 이런 정보를 얻었습니다, 우리가. 자, 한번 써볼게요. 자, 이엘 플러스 칠은요, 자, d분의 d 플러스 육십인데요. 자, 여기서 L이 또 뭐라 그랬냐면, L이 자연수래요. 근데 이 두 배를 곱했지. 거기다 칠을 더했어. 근데 칠은 홀수지. 그 L에다 일 집어넣으면 구가 나오고 L에다 이 집어넣으면 십일이 나오거든? 그러면 여기서 얘랑, 자, 얘랑 같다는데 우리가 무슨 값으로 같은지를 모르죠. 그럼 무조건 더 이렇게 K. K로 두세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다. 근데 뭘로 같을지 몰라. 두세요. 자, 해놓고 대신에 K의 조건이 붙겠죠. K는 어떻더라? 구보다 크거나 같은 홀수구나. 이렇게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D를 찾을 때는요, 제가 여기서 쓸 거고요, 식을. L을 찾을 때는 얘랑 얘랑 같다 해서 식을 쓸 건데, 일단 D를 먼저 한번 구해 볼게요. D 같은 경우에는, 자, 이 D 넘기면요, D 플러스 육십이 디케이가 되고요. 이거를 일단은 디케이 넘겨서 좀 식을 정리를 좀 해 보면요, 이거 이렇게 되네. 육십은 D 곱하기 K 빼기 일 이렇게 묶이죠. 자, 근데 D가 뭐냐면요, D가 지금 문제에서 자연수예요. 삼부터 삼십 범위 주어진 자연수고, K 빼기 일은 위에서 제가 새로 잡은 애잖아요. 그러면 이건 케이스가 몇 개 안 나올 거라고. 자, 여기서 얘는요, 이제 K 빼기 일은 무조건 짝수가 되겠지. 왜냐면 K가 홀수였으니까. 그래서 이거 육십을 이제 소인수 분해할 때, 육십을 소인수 분해할 때 일 곱하기 육십 뭐 이렇게 다 쓸 거 아니야. 뭐 이 곱하기 삼십 다 쓸 거란 말이지. 근데 이거를 일 곱하기 육십 되겠니? 일단 D가 일이 안 돼. 그리고 얘 K 빼기 일은 짝수면, 근데 D가 안 돼. D가 삼보다 커야 돼. 얘도 안 되죠, 지금. 그 다음에 음, 자리 바꿔도 안 돼. 어차피 D는 삼십 퍼센트 작아야 되었고, 뭐 얘는 아예 나가리네요. 아, 뭐 이렇게 쓸까요? 나가리라는 거를 표시를 좀 해놓읍시다. 안 돼요, 안 돼. 자, 쭉쭉쭉 다 써봅니다. 다 써보는데, 뭐 삼 곱하기 이십. 자, 일단은 얘는 삼보다 또 커야 되니까 얘가 삼일 수는 없어. 근데 얘가 이십이면 K 빼기 일이 또 말이 안 돼. 왜 K 빼기 일이 이게 써놓고 가자고. 얘가 어때야 된다고. 여기 양분의 일 빼봐요. 그러면은 팔보다 크거나 같죠. K 빼기 일이. 못 봐. 이거 안 돼. 삼 곱하기 이십도. 쭉쭉쭉 해봅니다. 직접. 그러면 사 곱하기 십오. 사 곱하기 십오는 일단 D가 될 수가 있거든. 근데 얘가 십오일 수가 없어. 왜? K 빼기 일이 팔보다 크거나 같은 짝수거든. 얘도 안 돼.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음, 오 곱하기 이제 십이, 육 곱하기 십까지 있는데요. 아, 그리고 저는 이렇게까지도 해봤습니다. 어, 육십이 이게, 어, 소인수분해 해보면 제가 사, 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승 곱하기 오의 일 승이니까 삼, 이, 이 곱해주면은 약수 개수가 열두 개거든? 어, 열두 개 다 썼죠, 지금. 아, 그러면 이거 내가 지금 누락한 건 없구나 까지 판단했고요. 자, 얘 볼게요. D가 오면요, K 빼기 일이 십이가 될 수가 있지, 이거는. 예, 가능하죠. 자, 그 다음에 D가 육이어봐? 그럼 K 빼기 일이 십인 거 또 될 수 있죠. 자, 근데 이거 자리 바꾸면요, 자리 바꾸면 안 돼. 왜? K 빼기 일을 팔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거든. 해서 우리는 이 두 가지 케이스를 이제 따져볼 겁니다.
자, 해서요. 음, 일단은 제가 문제를 다 풀어보고서 해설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안 되는 경우를 먼저 어, 한번 써볼게요. 안 되는 경우. 아, 자, D가 육이었어. D가 육이고 K가 어때요? 지금 K 빼기 일이 십이니까 K가 십일일 때를 하자. 근데 이 얘기는 이제 L 값을 우리가 찾아줄 건데, 자, <clears throat> 아까 써놓은 거 이 엘 플러스 칠이었죠? 이 엘 플러스 칠이 이제 십일이 되는 거니까 넘기면 L이 이가 되고요. 그러면서 L 플러스 칠은 이제 구가 잡히죠. 이렇게. 네, 맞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함수식을 이제 세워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자, 에스엔이요. 이분의 디엔 엔 빼기 D분의 D 플러스 육십이었잖아. 자, 여기다 이제 육을 넣을게요. 자, 육을 넣으면은 삼 엔. 그 다음 이 약분 했으니까 여기가 n 빼기 십일이 나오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이 집어넣은 거랑 어, 구 집어넣은 거. 그러니까 n에다가 이게 지금 에스엔이잖아요. n에다가 l 집어넣은 거랑 n에다가 l 플러스 칠 집어넣은 거. 즉 에스 투도 구해보고요. 에스 구도 구해보면 당연히 어떻다는 거야. 이 두 개가 당연히 같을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래갖고 이거 뭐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뭐, 뭐 이렇게 되네요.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어, 구도 집어넣어 보면은 어, 잠깐만, 이를 집어넣었죠. 이. 그러면은 이렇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L 플러스 칠이 구니까 이거 구를 집어넣어 보면 어, 맞죠, 맞죠. 어, 나오네요. 예, 두 개 똑같죠. 음. 근데 이제 문제가요, 여기서 음, 이게 지금 이런 구조거든? 여기가 이고 여기가 구다? 지금 여기가 이예요. 어, 여기가 구다? 근데 얘네들이 이제 절대값을 접어 올릴 거 아니야? 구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래 놓고 아까 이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오십사 나오고 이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오십사 나왔죠? 근데 절대값 접어 올라가니까 오십사가 되겠죠? 그럼 우리는 요 이 차 함수가 또다시 오십사가 다시 되는, 그러니까 얘가 오십사가 되는 경우를 찾아주면은 그 n값이 바로 뭐가 되는 겁니까? m값이 되는 거예요. 그 n이. 바로 요게 바로 m이 되는 거죠. m.
해서요. 자, 얘를 풀어보면요. 어, 여기다 m을 대입할게요. 자, m을 대입했을 때 m 곱하기 m 빼기 십일이 얼마 나와야 되냐면 십팔 나와야 돼. 자, 근데 이제 m도 지금 자연수죠? 어, 그 자연수인데 이게 두 개가 십일 차이가 나. 얘랑 얘가 십일 차이 나는데 곱해서 십팔이 되는 경우. 음, 일단 둘 다 양수여야 되니까 한 십이부터 넣어볼까요? 네, 십이. 십이 넣는 순간 안 돼. 십삼은요? 십삼 넣는 순간 이미 십팔 넘어가 버려. 당연히 없지. 즉, 이 식을 만족하는 m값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 자, 그럼 얘는 나가리예요. 자, 이제 <clears throat> 이제 풀어봤더니 이제 답이 되는 경우 이제 마지막으로 해볼 건데요. 요 일 번, 요 케이스죠, 요 케이스. D가 오가 될 때예요. D가 오가 될 때. 어, D가 오가 되면은, 어, 그때의 K는 지금, 잠시만, 얘가 K였지? 어, K가 십삼인가요, 그러면? 네, K가 십삼이죠. 십삼이 되고요. 그 이엘 플러스 칠이 이게 십삼이잖아. 얘가 십삼이라서 넘기고 하면 얘가 삼이 돼요. 그럼 얘가 알아서 십이 되겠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됩니다. 음, 어디 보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맞네요. 네. 자, 해서 이제 D에다 오를 집어 넣어 볼까요? 얘가 이분의 오엔, m 빼기 십삼 이렇게 되거든. 자, 그럼 또 이차 함수를 그리죠? 아, 아, 아. 절대값 취했다고 하자. 자, 절대값까지 취했어요, 제가. 자, 그랬을 때 삼이 여기 있고, 그랬을 때, 어, 그 다음에 십이 여기 있다고. 그 다음 여기가 바로 내가 찾고자 하는 m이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뭐 삼을 넣건 뭐 십을 넣건 아무거나 넣어보세요. 자, 삼 넣어볼까? 아니, 오 넣어야겠다고. 오 넣으니까, 음, S, 아, 오란다. 십, 십, 십. 어, 십 넣으면은 에스 십은요, 이십오 곱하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니까 음수 뜨는데 이거 절대값 접어 올라간 거기 때문에 얘가 바로 뭐가 돼요? 이거 y는 칠십오가 돼요. 이제 문제가 뭐예요? 자, 이분의 오, m을 집어넣었을 때 이제 칠십오 나오는 값을 찾아주면 되겠죠. 얘가 칠십오 되는 순간을 찾아주면 되고요. 그럼 얘가 언제 오십 되니 이거 찾아주면 된다고. 예, 해서 지금 <clears throat> 요 m을 구해 보시면 십삼 차이 나는 거, 어, 일단 십사 넣어보면 안 되고 십오 넣어보니까 아, 잠깐만요. 이게 오십이 아니네요. 예. 오십이 아니고 삼십이네요. 삼십. 예. 자, 어, 근데 이게 십사 넣어보니까 안 되고 십오 넣어보니까 되네요. 예, m값이 십오 확정이네요. 예. m값이 십오더라. 자, 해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 다 찾았습니다. L도 찾았고, L 플러스 칠도 찾았고, 십오도 찾았어. m값도. 이제 구하는 게 에이엘, 에이엘 플러스 칠, 에이엠 값 이렇게 구하는 거거든. 그럼 뭐 얘가 곧 뭐랑 똑같은 거예요, 이제. 어, L이 삼이다. 그럼 얘는 에이 쓰리, 얘는 에이 십 플러스 에이 십오. 이거 구하는 게 되겠고요. 어, 그러면 A가 세 개 있겠지? 어, 플러스, 자, 여기서 공차가 두 개, 아홉 개, 열네 개가 돼서요. 공차가 몇 개 돼요? 스물다섯 개 되죠. 이십오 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첫째 항, 예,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삼십 집어넣고요. 그래서 그다음 B 값은 오였죠. 그래서 플러스, 음, 백이십오 이렇게 되네요. 요 계산해 주시면 답이 삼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좀 어려웠습니다. 자, 잘 정리하시고 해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삼 번 해설하겠습니다. 자, 어, 이 차 함수, 일 차 함수 주어지고 이제 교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오에이 길이 small a, 오씨 길이 small c, 오비 길이 small b라고 하고 이 세 개가 등차 수열 이룬다라고 줬네요. 어, 자, 교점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일단 기역은 참이 되죠. 왜냐하면은, 어, 등차 중앙, 이게 A가 이 셋의 등차 중앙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두 배 하신 게 양쪽 끝에 더한 거랑 같죠. 그러면은 B 빼기 A가 돼서 A 넘기면 기역은 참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좀 한번 이렇게 보려고 하는데, 어, X 빼기 일의 제곱은 엠엑스. 자, 요것의 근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자, 왜냐면 교점을 봐야죠. 어. 자, 이것의 근을 제가 알파랑 베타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자, 그죠? 어, m 플러스 이 x, 어, 어, 맞죠? 어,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아는 정보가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m 플러스 이라는 걸 알고요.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일이라는 사실을 안다고. 자, 그런데, 자, <clears throat> 여기서 이 A, C, B 얘네들이 등비수열 이루냐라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나는 얘의 근을 알파랑 베타로 잡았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냐면 여기서 수선을 떨궜을 때 여기 위치가 알파고, 수선을 떨궜을 때 여기가 x좌표가 베타라는 걸 안다는 거잖아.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어, C는 X, X가 일일 때죠, 지금. X가 일일 때니까 여기는 일이라는 걸 알고 있고. 자, 근데 우리가 알파 베타가 일인 걸 알아요. 즉, 알파 베타 두 개 곱한 게 가운데 거 제곱 나오는 걸 확인을 했다고. 지금 무슨 소리냐. 어, 여기서 수선 땅, 땅 이렇게 떨궜을 때, 어, 여기가 지금 알파고요. 여기가 지금 일이고, 여기가 지금 베타인데, 두 개 곱해서 일의 제곱이 나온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다고. 그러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들이 어때요? 얘네들이 등비수열이야. 등비수열. 그랬을 때 지금 뭐를 밝히라는 거예요? 얘네들도 등비수열이니 이거 밝히라는 거죠. 근데 이건 수선을 떨궜기 때문에 이 세 개의 삼각형은 다 닮음이고요. 뭐 비례상수를 뭐 K로 잡아볼까요? 어, 요 A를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고. 뭐 알파 K 뭐 이렇게 잡을까요? 네. 그러면 C는 어떻게 돼요? C. 요 길이. 일에다가 그냥 K 곱한 거. K라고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B는 어떻게 되냐면 그 베타에다 K 곱한 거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가운데 거 제곱해보세요. 어, C 제곱을 해보세요. 이게 뭐랑 똑같아요, 지금? 어, <clears throat> C 제곱해보면은 이게 K 제곱인데 에이씨를 곱해보세요. 에이씨를 곱해보면 알파 베타 K 제곱 나오죠. 근데 우리 알파 베타가 일인 걸 이미 알고 있다고. 그래서 얘랑 자, 에이비죠. 에이비. 자, 어, 일인 걸 알고 있다고. 그래서 C제곱이랑 에이비가 같다는 것도 오케이가 되죠. 어, 근데 뭐 굳이 뭐 이거는 닮음인 걸 아니까 얘네들도 당연히 비율이 존재하죠. 네. 그래서 니은이 참이 됩니다. 자, 니은이 참이 되고요. 자, 이제 디귿 보는데요. 어, 저는 디귿이 조금 어려웠어요, 이게. 그러니까 설마 설마 하면서. 왜냐면 내가 이렇게 에이비씨를 잡아놨는데 엔 플러스 이가 너무 확연히 보이거든? 알파 베타? 음, 근데 알파 베타는 또 A로 표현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알파 베타들은 에이비씨로 표현할 수가 있고, 기역이랑 니은에서는 주구장창 에이비씨 관계식만 좀 알려줬단 말이지. 이거 알려줬잖아. 그 다음 니은은 뭐 알려줬어요? C제곱은 에이비라는 사실을 알려줬죠. 이 식 두 개를 알려준 거야. 근데 갑자기 M에 대해서 떠들고 있다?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엔 플러스 이를 바로 알파 베타로 바꿀 수가 있는데, 여기서 내가 알파 베타와 에이비씨 간의 관계도 설정을 해놨다고. 갈아타는 거지, 계속. 자, 해서 한번 이렇게 해봅시다. 엔 플러스 이의 제곱은요, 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랑 동일해요.
그런데 알파 플러스 베타를 음, 이렇게 봅시다. 알파가 K분의 A로 쓸 수 있고요. 베타도 K분의 B라고 쓸 수가 있거든. 그럼 얘가 K분의 A 플러스 K분의 B의 제곱이 되고요. K를 묶어내죠. 그럼 K제곱분의 일, A 플러스 B의 제곱이야. 근데 여기서 또 고민을 했죠. 아, A, B든 정보가 있는데 요거가 지금 K제곱이 뭐냐면 어, C가 K이기 때문에 얘를 C제곱이라 쓸 수가 있거든. 오, 이거 C제곱분의 A 플러스 B제곱 어떻게 하지? 해서 어, 얘를 아마 각각 따로, 아, 아니구나. 자, B 대신에 삼 에이를 대입하면요, 사 에이의 제곱이 돼서 어, 십육 에이 제곱이라 쓸 수가 있죠. 자, 근데 C제곱분의 A제곱만 찾으면 돼, 이제. C제곱분의 A제곱. 근데 요 두 식에서 우리가 B를 소거시키면은 C제곱과 A제곱 간의 관계가 나와요. B를 여기다 대입하면요, C제곱이 삼 에이 제곱과 같죠. 해서 구하고자 했던 C제곱분의 A제곱은 저 식에서 우리가 삼분의 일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종 결론, 얘가 삼분의 십육이 나오죠. 그래서 디귿은 거짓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삼 번 문제 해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